오늘 저녁 일곱 시 해변에서 꿈을 노래, 노래하다 라는 주제로 청소년 버스킹이 열립니다. 경품 추첨도 있으니 많이 참여해주시고 학생들 응원도 많이 해주세요.
칠월의 마지막 날, 어, 여름의 절정에 이르는 끝자락에서 우리가 버스킹을 하게 되었는데 어, 우리 즐기면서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높은꿈자리 농촌유학센터 백미영이라고 합니다. 농촌유학센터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어! 저기 친구. 아니요, 요 뒤에 있는 친구, 손 드는 친구. 어.
유 뒤에 있는
노래하는 곳! 오, 땡. 어, 유호.
멋진 자연, 멋, 어, 자연 누리기.
자연을 누리는 곳?
네.
오, 정답! 정답으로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농촌유학센터는 전국에서 도시에서 친구들이 어, 이 진도를 사랑해서 진도에서 생활을 하고자 결심을 하고 이곳에서 전학을 와서 생활을 하는 곳입니다. 어, 그래서 도시에 있는 친구들이 자신의 삶을 떠나서 농촌으로 오니까 어떻게 될까요?
신기해요.
어, 신기하기도 하고, 어, 색다른 경험도 하고, 어, 여기 와서 보니까 디지털 세계와 조금 단절되게 이제 살다 보니까 어, 그동안 생각을 하고 살지 않았는데 자신에 대해서 생각도 하고, 그리고 자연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무엇을 하기 시작했냐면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글을 쓰기 시작을 하고 어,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삶을 노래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자리는 사실 어, 우리가 특별히 준비한 자리는 아니에요. 어, 우리가 평상시에 애들이 열심히 이제 노래를 이제 센터에서 즐기고 예, 그렇게 살고 있는데 평상시에 잘 부르던 곡을 그냥 들고 섰어요. 이렇게 어저께 한번 연습을 하고 선 겁니다. 어, 그런데 그 일상을 어, 노래하는 이 순간들이 이들에게 참 소중하고 중요하고 이것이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한번 어, 특별하지만 특별하지 않은 자리로 한번 마련을 해보았습니다. 어, 함께 자, 멋자캠 사기 높은 꿈자리 농촌유학센터에서 개최하는 청소년 버스킹 꿈을 노래하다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을 노래하다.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o.
오프닝 공연으로 우리 권주성 어, 태권무로 그 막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야!
형 뒤에 마이크 있었어.
야!
와!
네!
아, 좀 깔끔했다.
우와!
야!
야!
보시죠.